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매일 한 절 묵상 시편 61편 1절 말씀 가지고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을 더 깊이 묵상하기 원하시는 분들은 61편 전체 내용을 함께 읽으시면 도움이 되겠습니다. 본문 1절 말씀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시편 61편은 다윗의 시라는 표제어가 붙어 있습니다. 61편 전체의 내용을 살펴보면 다윗이 인생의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날 때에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대처했는지 기록해 주고 있습니다. 본문을 다 읽지는 않았지만 2절 말씀을 보면 마음이 약해질 때가 있습니다. 3절 말씀을 보면 원수를 만날 때도 있습니다. 6절 말씀을 보면 미래가 불안할 때도 있습니다. 다윗 역시 사람이었기에 마음이 약해지고 원수를 만나서 고통당하고 미래가 불안할 때를 겪었다는 겁니다. 이때 다윗은 어떻게 했습니까? 주저앉았습니까? 절망했습니까? 포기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본문 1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며 라고 노래합니다. 영어 성경과 여러 번역본들을 살펴본다면 나의 울음소리를 들으십시오 라는 기도인 셈입니다. 계속해서 내 기도에 유의하소서. 역시 영어 성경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번역본들을 살펴본다면 내가 기도할 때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라는 다윗의 고백입니다. 어떤 뜻입니까? 눈물이 날 만큼 부르짖어야 할 만한 그런 고통과 상황 가운데 다윗은 하나님을 찾았다라는 겁니다. 마음이 약할 때, 원수를 만날 때, 미래가 불안할 때 다윗은 하나님 앞에서 울었습니다. 계속해서 마음이 약해질 때, 원수를 만날 때, 미래가 불안할 때 다윗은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내 기도에 귀를 기울여 주십시오. 이렇게 간청했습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오늘 본문의 다윗처럼 하나님 앞에서 눈물을 흘리십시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며 우리 인생의 참 주인 하나님이 되어주실 것입니다. 이 말씀 기억하시고 오늘 하루를 살아가시고 또 내일 주일을 맞아 우리 각자에게 베풀어 주실 은혜를 소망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살아가며 마음이 약해질 때, 원수를 만날 때, 우리의 미래가 불안할 때 하나님 앞에서 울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기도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인생의 참 주인, 참 도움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